바다만 문제가 아닙니다. 지금 보실 화면은 좀 거북하시겠지만 파리떼가 창궐하면서 마을 전체가 온통 쑥대밭이 된 곳이 있습니다. 농가에서 뿌린 액상비료에 있던 파리 유충이 집단 부화한 걸로 추정되는데 주택은 물론 식당과 펜션까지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노동현 기자입니다.
세종시 장군면의 밤농장. 산 중턱으로 올라가자 엄청난 숫자의 파리떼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벌레를 잡으려고 설치해놓은 끈끈이도 죽은 파리들로 새카맣게 변한 지 오래입니다. 이곳에 파리떼가 창궐한 건 지난달부터. 밤 농장에서 오월 말쯤 음식물 쓰레기를 발효시켜 만든 액상 비료를 뿌렸는데 비료 안에 있던 파리 유충들이 부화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처음으로 뿌렸어요. 모르고. 아. 나뭇잎이 파리 서식지, 서식지여가지고 네. 유충이 그렇게 됐대요. 아. 알고는 어떻게 이렇게 뿌리겠어요.
파리떼의 습격으로 인근 식당과 펜션들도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들끓는 파리떼들 때문에 손님들의 발길이 끊겼고 아예 잠시 문을 닫은 곳도 있습니다.
우리도 문 못 열고 있어요, 지금. 하는 데까지 하다가 지금 며칠째 지금 못 하고 있어요. 실내는 관리가 되는데 실내 주차장은 관리가 안 돼요.
방역당국이 연막기와 고압 분사기 등을 동원해 유충 박멸 작업을 벌이고 있지만 개체수는 좀처럼 줄지 않고 있습니다. 액비가 살포된 밤 농장의 면적만 오만 제곱미터가 넘는 데다 무더위 속에 파리의 생식 활동도 더욱 활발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날씨가 덥다 보니까 요 주변 지역에 약간 이제 파리가 이동하고 있어서 방역 차량을 이용해서 계속적으로 이제 지금 방역 활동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파리 유충 박멸까지 최소 이십 일 이상 소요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세종시는 밤 농가에 액비를 제공한 음식물 업체에 대해서도 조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한편 때이른 무더위 속에 파리뿐 아니라 모기 개체수도 예년보다 늘고 활동 시기도 빨라질 것으로 예상돼 여름철 위생과 방역에 각별한 주의가 요구됩니다. 티제이비 노동현입니다.